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연주프로입니다. 자, 천천히. 비거리는 항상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리죠. 손목의 부드러움 그리고 하체의 폭발. 저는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계속 레슨을 해드리고 영상 속에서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은 이 드라이버, 바로 헤드 스피드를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아이언도 동일합니다. 이 정도에서 헤드 스피드가 가장 빨라야 여기는 느리고 여기는 빨라야 헤드 스피드가 확 발생을 하면서 비거리가 쉽게 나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요 느낌으로 제가 좀 쳐볼게요. 근데 여기서 제가 극단적으로 전체 스피드가 이렇게 빠르다고 해서 비거리가 나가지 않습니다. 제가 최대 스피드로 한번 휘둘러 볼게요. 첫 번째 스윙은요, 제가 순간 스피드, 이 손목을 좀 사용해서 임팩트 구간의 스피드를 확 내버렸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제가 모든 구간 스피드를 내서 쳐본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첫 번째 스윙이 훨씬 부드럽게 나오고 좀 멀리 갈 것 같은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순간적인 헤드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부드러운 손목을 사용해서 순간 스피드, 이 임팩트 구간의 스피드를 내는 방법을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이 손목이 되게 부드러워야 되고요. 두 번째로는 이 그립이 되게 중요해요. 그립이 보시면 엄지로 이렇게 자꾸 잡는 분들이 있어요. 엄지로 이렇게 누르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캐스팅이 정말 많이 나오고요. 그리고 요것 때문에 거리 진짜 안 나갑니다. 그러니까 꼭 이렇게 엄지를 차라리 감추세요. 아니면 이렇게 세 개의 손가락을 견고하게 딱 잡아주고 두 개는 얹히는 그립이 나와야 돼요. 그래야 우리가 손목을 돌렸을 때 아주 편안하게 돌아가거든요. 새끼손가락이 걸린 상태로 이렇게. 요게 포인트예요. 그래야 클럽이 잘 넘어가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오른손을 조금 멀리 잡아주세요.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자, 그대로 팔 힘을 쭉 빼고 헤드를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세요. 자, 그대로 항상 제가 보죠. 시작을 할 때 오른쪽 가슴 또는 왼쪽 가슴 상관없습니다. 자, 먼저 시작을 하면서 헤드가 따라오게. 자, 그대로 엇박의 느낌으로 반동을 잡아주고 그대로 왼쪽 가슴이 조금 돌아주면서 이 헤드코를 어깨 쪽으로 빠르게 보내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 자, 보이세요? 갈 때는 내가 진짜 최저의 스피드로 가고 손의 힘을 다 뺀 상태에서 왼쪽 가슴이 돌면서 최대 스피드로 넘겨주세요. 이때 겨드랑이에 힘이 들어가면 이 스피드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. 다시 한번 오른쪽 어깨, 왼쪽 가슴 돌면서 넘겨요. 자, 손 넘겨요. 자, 이때 분명한 건 상체를 최대한 안 썼고요. 내 왼쪽 손이 넘어갈 때 살짝 놨습니다. 상관없어요. 자, 그런 느낌으로 조금 그대로 좀 잡아주고 헤드 스피드만 올려보는 거예요.
여기는 느리게 갔죠? 그리고 여기서는 오른손을 좀 사용하면서 조금 팔을 좀 밀어주면서 헤드를 왼쪽 어깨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게, 헤드코가 왼쪽 어깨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해준 거예요. 그러면 팔을 이렇게 낭창낭창하게 썼을 때 비거리가 많이 나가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 실수하는 분들 어떻죠? 팔을 딱 잡아놓고 여기다 삼각형이 유지해야 돼. 그리고서 올려야 돼. 그리고서 임팩트를 힘있게 맞아야 돼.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스윙이 계속 끊겨요. 움직임이 좋지 않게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는 힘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. 여기서 헤드가 어떻게 가야 되고 여기서 헤드가 어떻게 와야 되고 이런 거를 아는, 이론적으로 아는 건 좋지만 이 순간만 가지고 연습을 하면 비거리는 계속 줄어요. 원래 나가셨던 분들이 아니면 비거리가 나갈 수가 없어요. 비거리를 잘 내려면 이렇게 몸의 움직임을 통해서 몸이 흐르는 대로 갔다가 헤드를 넘겨주는, 이게 좋은 거예요. 이게 이 연습을 해줘야 돼요. 이때는 왼손에 외회전이든 왼쪽 검지로 넘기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건 단지 외회전을 하게 되면은 공이 낮게 가게 될 확률이 높고요. 그리고 검지 쪽으로 넘겨주면 공이 하이 스윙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검지, 외회전, 제가 이 두 가지로 얘기를 했지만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 신경 쓰지 말고 배꼽쯤에서 헤드를 이렇게 빠르게, 천천히 빠르게, 천천히 빠르게 딱 배에 힘을 주고 이 연습을 한 오십 번? 하나, 둘, 천천히 빠르게, 천천히 빠르게 이런 식으로 해보시라는 거예요. 그럼 팔이 너덜너덜해지면서 헤드 스피드가 확, 헤드 스피드가 확 이렇게 나갈 수밖에 없어요. 그런 느낌으로 몇 개 쳐보고 오늘 레슨 마무리할게요. 자, 천천히 빠르게. 자, 팔 힘 빼고, 자, 천천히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이 헤드 스피드가 많이 증가되셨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